You carry us on your silver wings to the far reaches of the universe. 愛したら金の鳥、時を超えて巡り合う。
아카네마루는 조각가가 되려는 순수한 꿈을 가진 청년입니다.
何万年も生き延びるそうです。しかもその鳥の血を飲んだ
어느 날 산속에서 야영 중에 만난 모르는 사람에게 언젠가는 봉황을 조각해 보겠다고 자신의 순수한 꿈을 말합니다.
不思議なこの話を耳にして寝ても覚めても鳳凰のことばかり。なんとか鳳凰を彫ってみたいといろいろな文献を調べてみたが、何の手がかりもつかめませんでした。ああ、
脱げ。
な、な、何を。
さっさと脱がねえか。
한쪽 팔이 없고 외눈박이인 가오우는 살인을 주저하지 않는 도적단이었습니다. 순순히 옷을 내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조각가가 꿈인 아카네마루의 팔을 칼로 베었습니다.
俺はな、まともな二本の腕を自慢されると無性に腹が立つんだ。
わ、私に何の恨みがある。
そんなものはねえ。へへ。俺の名はガオ。
ガオ。
가오우는 하야메와 함께 살게 됩니다.
ひとひふ今日はじゅうさんにんも殺したぜ。 <laughs> お前のそういう顔を見るのがたまらねえ。おっと忘れてた。これはお前への土産だ。この鏡はな、都に住む身分の高え女の持ち物だ。ん？貸せ。
어느 날 가오우는 상처난 코가 점점 부어올랐고
気にすることはねえ。
ダメよ。
하야메는 코에 약을 발라주었습니다.
ひーやけにしみやがる。
それくらいの方が効きます。
하지만 코는 점점 더 커졌고 도적단의 부하는 하야메가 발라주는 약에 독이 있는 것은 아니냐고 말했습니다. 가오우는 하야메가 자기를 죽이려 한다고 의심이 생겼습니다. 외팔이 외눈의 살인자인 자기와 함께 살아준다는 것이 믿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.
俺を殺す気でいやがったくせに。この花を見ろ。毎日てめえがあの薬をすり込んだせいだ。
과거의 어느 여름날 무당벌레가 날개가 젖어 물에서 나오지 못하였습니다. 가오우는 착한 마음을 내어 무당벌레를 꽃 위에 내려주었습니다. 이 아주 작은 행동이 무당벌레가 하야메로 화신하여 은혜를 갚고자 가오우를 찾아왔던 것이었습니다.
早め。早め。